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토입니다. 어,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이해가지고 어, 오늘 월요일인데 대체휴일이죠. 어, 대체휴일이라서 어, 저도 저희 아이와 함께 어, 여기 놀러를 왔는데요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고 오늘 놀러 올 장소는 어, 올림픽 공원입니다. 음, 이렇게 많이 와보신 분들 많으시죠? 어, 사실 놀이공원을 갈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또 사람들이 너무 많은 곳은 조금 그래서 어, 이렇게 올림픽 공원을 왔습니다. 네, 여러분 저기 제 뒤에 평화의 문 보이시죠? 평화의 문. 어, 올림픽 공원의 상징인 평화의 문이 제 뒤로 보이고요. 그리고 쭉 돌면 이렇게 어, 다양한 나라의 이 국기, 만국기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도 어, 자녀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저는 우리 올림픽공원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잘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출발하시죠!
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호돌이 열차를 마지막으로, 어, 아이와, 어, 이렇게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도, 어, 오늘 또 대체 휴일 날인데 아이들과 또 행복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또 다음 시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